다짐하며 이사회 총장 선임 결정 규탄 집회, 빼앗긴 성신에도 봄은 오는가의 시작을 알립니다. 네, 다음 창조미대, 창조미대 출석하셨을까요? 네, 정의법대, 정의법대 출석하셨을까요? 네, 다음 당창교사 출석하셨을까요? 네, 다음 주체사회 출석하셨을까요? 다음 지식공대 출석하셨을까요? 또 짱치린 팀의 공연이 있겠습니다.
Should I hang my head low? Should I bite my tongue? Or should I march it every stranger from Twitter to
잡아줄게요. 따스히 감싸줄게요. 투명한 유리구슬처럼 보이지만 그렇게 쉽게 깨지진 않을 거야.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신여자대학교 제삼십사 대 부총학생회장이자 심리학과 일 구학번에 재학하는 박수아입니다. 후보자 선거했던 사월을 지나 뜨거운 햇살의 더위를 느끼는 오월입니다. 봄을 빼앗긴 성신에서 하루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신가요? 저도 이곳에 모인 천 명이 넘는
네, 안녕하세요. 성신여자대학교 유일무이 중앙 락밴드 동아리 떨스소울입니다. 저희 오늘 성신의 봄을 되찾기 위해 부당함에 맞서 목소리 내기 위해 모였습니다. 혹은 가사 찾으셔서 부르셔도 됩니다. 후렴구 검은색 부분으로 칠해놨으니 함께 떼창해주시고 핸드폰 후레쉬 켜서 우리 함께 촛불 하나를 켭시다. 시위 참여해주신 분들, 준비해주신 분들 너무 수고 많으셨고 감사드립니다. 우리 끝까지 연대합시다!
주저앉지 마는 세상이 주는 대로 그저 주어진 세상이 주는 대로 받기만 하면 모든 것은 그대로 싸울 텐가 포기할 텐가 주어진 운명 앞에 굴복하고 말 텐가 세상 앞에 고개 숙이지 마라 기죽지 마라 그리고 우리 봐라.
지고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세상엔 거짓 것들 많은 쓰레기 같은 것들이 많습니다.
발 살린다.
우리는 오늘 우리의 권리를 찾을 때까지 많은 연대를 할 것입니다.
네가 되고 네가 되고 지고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지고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손 잡아줄게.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끝까지 연대합시다. 감사합니다. 퍼스트 소울이었습니다. 네, 성신의 모든 구성원 여러분, 이 목소리가 들리신다면 함께하십시오. 그리고 이 목소리가 시끄럽게 들리신다면 부끄러워하십시오. 여러분 뒤에 많은 교수님들도 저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함께 행동하시는 교수님들과 함께 행동하는 우리 같이 옆에 있는 학우분들과 끝까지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학우 여러분들이 다 함께 이사회 로고와 성신여자대학교 이사회 총장 선임 결정 규탄이 적힌 현수막을 찢는 퍼포먼스입니다. 다 함께 구호 외치며 퍼포먼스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구호를 선창하면 뒤에 네 글자를 세 번 재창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저희 스태프들 현수막 다 같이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네, 그러면 제가 다시 하나 둘 셋을 외치면 현수막을 모두 찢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현수막이 찢어졌습니다. 모두 여러분과 함께해서 가능한 일입니다, 여러분. 그럼 제가 선창할 테니 뒤에 네 글자를 세 번 제창해 주십시오. 이사회는 학내 분열 조장 사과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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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사회는 진상규명위원회 요구안 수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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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사회와 총장 당선자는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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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사회는 학내 분열 조장 사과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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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사회는 진상규명위원회 요구안 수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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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사회와 총장 당선자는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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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퇴하라!